또 이천삼 년에는 중국 길림성 연길시 연북초학교와 용정시에 있는 사랑의 집에서 동포 어린이와 주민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사랑의 일기 국제의료 봉사활동을 펼침으로써 한민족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동포애를 일깨웠습니다. 인추협은 남북 교류와 의사자 발굴, 봉사활동과 함께 어린이와 청소년의 미래에 각별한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인간성 회복을 위해서는 자라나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인성을 기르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작한 일이 사랑의 일기 운동.
나는 엄마와 시장에 갔다. 우리가 횡단보도를 건널 때 길에다 담배꽁초를 버리는 사람들도 있었다. 나는 이런 사람들을 혼내주고 싶었다.
사 년째 하루도 빼놓지 않고 일기를 써오고 있는 아라는 최근 들어 갈수록 이해하기 힘든 어른들의 행동을 일기에 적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한 사랑의 일기 나눠주기 기금 마련을 위한 자선대 바자회가 오늘 오전 장충체육관에서 개막됐습니다. 이십육 일까지 계속되는 이 행사에서 조성된 기금은 강원도와 제주도 등 지방도시에 있는 오백만 명의 어린이에게 사랑의 일기장을 보내는 데 쓰이게 됩니다.
인추협은 사랑의 일기를 통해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밝고 건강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충청남도의 한 작은 초등학교 분교에서 시작된 사랑의 일기 운동은 십여 년 만에 일기장의 보급이 오백만 권을 넘어섰으며 지금은 천만 권 보급을 목표로 그 운동을 전 세계로 확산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사랑의 일기장은 인사하기와 질서 지키기, 절약하기, 뿌리찾기 등 우리 사회의 근간을 이루는 기본적인 주제를 설정하고 각각의 주제에 맞게 만들어 보급함으로써 어린이와 청소년이 일기를 쓰면서 자연스럽게 스스로 지켜야 할 덕목들을 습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기에 시대의 흐름과 지역의 특색에 맞게 특별판을 만들어 보급하고 있으며 사회의 본보기가 될 만한 내용을 모아 책으로 펴냄으로써 일기 쓰기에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외국에 거주하는 동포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해 영문과 한글을 혼합한 사랑의 일기 한영판을 만들어 미국과 캐나다, 호주 등지에 배포함으로써 교포 삼 세들의 생활 예절과 가치관 확립은 물론이고 한글 교육을 위한 중요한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지켜준 사랑의 일기입니다. 하여 부모님이 곁에 계시지 않은 애들일지라도 따뜻한 부모님이 가까이에 함께하는 일기속에서 이력을 키우고 자존심도 사랑과 함께 키워나갑니다.
이천 년에는 사랑의 일기 중국어판을 만들어 일기 쓰기를 권장하고 매년 우수학생을 우리나라로 초청해 활발한 교류의 기회를 제공하는 한편
햇살이 살랑대는 호수 같은 운동장에서 애들과 어울려 사랑을 준 이야기도, 달빛이 넘실대는 가정에서 식구들과 어울려준 사랑의 이야기도, 선생님과 선배, 후배들 사이 이야기도 여기 사랑의 일기 본심이
북한 어린이에게도 이천 권의 일기장을 보냄으로써 명실공히 한민족 청소년의 바람직한 가치관 형성을 위한 인성교육 교재로서 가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구하는 땅으로 불러주고 오늘은 일기책까지 화상에 살펴보아 주신 여러분, 언제나 어울려 하나로 사는 세상에서 선생님들이 보내주신 사랑의 일기책.
인추협의 사랑의 일기 운동은 일기장을 만들어 보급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일기에 대한 소중함을 일깨우고 일기를 통해 심성이 바른 학생으로 성장하도록 돕기 위해 일기를 꾸준히 쓰고 있는 학생과 지도교사, 학교를 뽑아 상을 주고 격려함으로써 일기 쓰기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 년 동안 전국의 어린이들에게 사랑의 일기를 배포하고 우리 새싹들의 인성 개발에 힘써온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와 이 행사를 함께 주최하신 서울특별시
시상식은 지역별로 예선대회를 겸해 치러지는 사랑의 일기 시상식과 전국대회로 치러지는 사랑의 일기 큰 잔치로 나누어져 치러지고 있습니다. 또 각종 봉사활동 실적과 과제물 등을 통한 다면평가 결과를 심사에 반영함으로써 심사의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계에 대한 도전과 꿈을 기르는 소중한 기회. 중국에서 실시된 한중 청소년 교환학습과 지도교사 합동연수, 그리고 산사체험과 환경보호활동 등은 좋은 예로 꼽힙니다. 또 영호남 청소년 대회를 통해 서로 다른 지역의 문화와 생활을 배우고 진한 우정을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가 하면 이천삼 년 문을 연 사랑의 일기 연수원은 체험을 통한 인성교육의 보금자리, 충청남도 연기군의 폐교를 인수해 만든 사랑의 일기 연수원은 세계 최초의 일기 박물관이 들어섰으며 어린이와 청소년은 물론이고 도시의 학부모에게 잊혀져가는 고향의 향수를 일깨우는 생산교육 현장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사랑의 일기 큰잔치는 해마다 서울과 지방의 대도시로 개최지를 바꿔가며 행사를 개최하고 있고, 단순하게 학생의 참여에 그치지 않고 참여 학생 간의 민박 교류를 통해 서로 다른 지역의 문화와 인심을 체험케 하는 등 지역 간의 화합과 교류의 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과 베트남, 미국, 캐나다, 호주 등 해외 동포 학생들을 초청해 고국의 훈훈한 정과 조국애를 심어주는 데도 힘쓰고 있으며, 해마다 행사의 주제를 정해 학생과 교사, 학부모가 하나 되는 흥겨운 축제의 마당을 펼침으로써 일기 쓰기를 전 국민운동으로 승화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는 또 한 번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에 설립한 사랑의 일기 재단은 그 도약의 발판.
추기경님, 송월주 스님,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어르신께 감사를 드리며 일기 쓰는 어린이는 절대 삐뚤어지지 않는다는 믿음을 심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천삼 사랑의 일기 큰 잔치 개막을 선언합니다.
재단 설립을 기념해 열린 이천삼 사랑의 일기 큰 잔치는 해외 동포를 포함해 전국에서 사천여 명의 학생과 학부모가 참가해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문단의 큰 별이 졌습니다. 향년 여든다섯 살. 서정주 시인은 올해 부인 방옥숙 씨와 사별 후 그동안 외부와 일체 접촉을 끊고 지내왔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죽음을 예감한 듯 지난달 십 일 추한 모습을 보여주기 싫다던 고집을 꺾고 병실에서 언론과 마지막 인터뷰를 했습니다.
평소 민추협과 사랑의 일기 운동에 각별한 애정을 가졌던 미당은 살찐 성인비 송씨와 어린 시절의 잘못을 털어놓은 고백 등 두 편의 글을 사랑의 일기 어린이를 위해 남겼습니다.
그는 일제 때의 일부 흔적과 팔십 년대 정치 참여에 대해 어떤 말을 남기고 싶냐는 질문에 어렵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사랑의 일기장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분이 언제나 우리 곁에 고운 글로 늘 가까이에 계셨던 분이라는 것을.
반성하는 어린이는 결코 삐뚤어지지 않는다는 신념으로 기본과 원칙이 바로선 사회로의 변화. 이제 사랑의 일기 운동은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이 참여하는 바람직한 시민운동으로 정착되기를 기대합니다.